I say, hey, uh-huh, you can't stop me, 'cause my pain, uh-huh, it's gasoline.
협상가가 이제 가방이 어, 백 퍼센트에서 백십이 퍼센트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치명타 데미지 값이 더 올라가는 형태가 돼요. 또 이거 잘만 쓰면은 또 재밌을 것 같긴 하거든요. 자, 협상가가 데미지 값이 많이 올랐다. 그러면은 어, 요걸로 한번 전설 미션 한번 가보죠. 협상가로.
Detected. Nearby location guarded by hostiles.
디스트릭트 경기장 전설 난이도. 어, 조정자는 하, 사용하지 않고 가도록 할게요.
You've got your objective. Don't let anything stand in your way.
일단 어느 정도 데미지 값이 잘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은근히 데미지가 괜찮은데요?
Hit the target.
어? 전설에서 협상가 이제 좀 좋아, 괜찮아지겠는데? 어, 괜찮은데요? 어, 일단 원래 협상가가 나쁘지 않았죠? 원래 좋았지만 더 좋아진 느낌이 확실히 든다. 여기 나오는 돼지까지 한번 잡고 가도록 하죠.
Vital signs critical.
아, 역시 영티어 방패는 너무 아프네요. 어, 근데 확실히 예전보다 좀 더 쉬워진 느낌이 있어요. 괜찮다. 협상가 괜찮아졌네요.
이러면은 음... 아, 백십이 퍼센트. 아, 협상가를 사용한 이제 speedrun, raid speedrun이나 이럴 때도 더 괜찮아질 것 같기도 하고요. 나쁘지 않은데? 이제 다시 협상가가 뜨나? 이렇게 되려면 어, 협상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협상가 한번 자주 이용해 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